오 번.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 되도록 하는 엠에이의 값을 구하여라. 여기다 항상 조심해야 될 게, 여기 중간에 있는 값 할 때는 뭘 조심해야 돼?
플러스.
어, 플러스 마이너스. 어. 왜냐하면 뒤에 있는 값은 항상 그 플러스나 마이너스 상관없이 이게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야. 그러면 또 아까 한, 것, 한 것처럼 이렇게 여기가 이 엑스 한 다음에 제곱, 여기가 칠의 제곱이어서 어, 두 배의 이거 곱하기 이게 여기 나와야 되니까 그럼 두 배의 이 엑스 곱하기 칠이 어, 플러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잖아. x가 되니까 x는 없어지고 이십팔은 플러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. 그럼 m은 어떻게 되지? m은 플러스일 때는 삼십삼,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 이십삼. 이렇게. 답 두 개야, 이거. 조심해야 돼. 다음 이 번은 당황해서 못 풀었을 거야, 아마. 어. 완전 제곱식 되려면 어떻게 해야지? 완전 제곱식 되려면 이거하고 이거 같으면 돼. 아주 쉬운 문제야, 이게.
왜요?
그래 완전 제곱식 되지. 어. 즉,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하고 이 마이너스 삼 에이가 같아야지 완전 제곱식 되지. 그래, 똑, 똑같, 똑같아야지 제곱이 될 거 아니야. 어? 너무 쉬운 문제에서 나오면 아마 당황했겠지? 음. 오 번. 그래서 그냥 푼 거야, 내가. 뭔 말인지 몰라서 아마 너무 쉬운 문제에서 못 풀었지. 이거 무슨 말인지 몰라? 여기 x가 있으니까 똑같, 요 두 개가 식이 똑같아야 돼. 이거 x는 같으니까 여기하고 요거 같아야 되지. 그래야 완전 제곱이 되겠지.